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에게 급등 코인만 물어다 드리는 도베르만입니다. 네, 현재 시간 4월 2일 수요일 오후 3시 2분이고요. 어느덧 새로운 4월이 시작되었는데요. 그렇다면 지난달 수익률은 어떻게 되었는지 지금 바로 공개해보겠습니다. 3월 한 달 동안 정보방과 영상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코인들의 최종 수익률입니다. 첫 종목 웨이브코인부터 3월 마지막에 잡아드려서 이틀 만에 30% 급등한 이오스코인까지 3월 중반까지 하락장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무려 19개 종목으로 총 누적 350% 수익률 꽂아드렸습니다. 잘 따라오신 구독자분들 다시 한번 진심으로 수익 축하드리고요. 만약 이 수익률에 못 믿겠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당장 지난달 영상을 싹 다 뒤져보세요. 이 중에서 한 종목이라도 틀리면은 바로 채널 삭제하겠습니다. 그 외 영상에서 공개하지 않는 정보방 저점 매수 종목들도 전부 다 수익 중이죠. 이러한 모든 타점들과 대응법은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에서 전부 무료로 잡아드리고 있으니까요. 고정 댓글 링크로 편안하게 들어오셔서 가볍게 구경만이라도 해보시길 바랄게요. 장담컨대 4월 한 달만 잘 따라오셔서 지난달 그 350% 이상의 수익 무조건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돌아와서 오늘 소개해드릴 급등 코인은 바로 캣 인 어 독스월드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4월 첫 번째 대폭등 쏠 가능성 매우 높으니까요. 집중해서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은 일봉 차트로 보도록 하고요. 이 코인은 작년 말 상장 이후 11월 중순 고점을 기준으로 최근까지 4개월이라는 긴 시간 동안 하락세가 이어지다가 올해 3월 10일에 이 저점을 찍은 뒤 미리 그어드린 하락 추세선을 돌파를 해주었는데요. 그렇게 서서히 회복세를 이어주다가 빨간색 5일선과 주황색 21선 간의 첫 번째 골든 크로스가 나와주었고, 결정적으로 3월 26일 바로 이때 어마어마한 세력 매집봉이 출현하면서 가장 아래쪽 매물대 돌파와 함께 본격적인 추세 반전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렇다는 건 세력들이 4개월이라는 긴 시간 동안 지속적인 개미털기를 하다가 본격적으로 이 가격을 끌어올리겠다는 의도를 파악할 수 있는 거죠. 그 뒤로도 이 매수 거래량이 꾸준하게 쌓아오고 있는데요. 심지어 최근에는 5일, 60일 이평선 골든 크로스까지 나오면서 이대로 더욱 견고하게 그 상승 추세를 이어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설명해드리자면 일봉상 5일선과 60일선의 골든 크로스는 본격적인 상승 랠리의 신호탄으로서 가장 신뢰도가 높은 시그널 중 하나입니다. 따라서 지금까지의 단서들을 기준으로 보는 저의 관점은요, 최근에 세 차례나 이 돌파 테스트를 시도를 했던 4.4원 매물대를 빠르게 오늘 내로 돌파하면서 바로 위에 존재하는 5.5원 부근대 저항까지는 단기간에 도달할 것으로 보고 있고요. 최근에 쌓인 막대한 상당량의 매집 물량까지 소화하기 시작한다면 해당 매물대를 넘어 뚜렷한 저항대가 전혀 존재하지 않는 8원대까지는 무조건 간다고 보고 있습니다. 즉 무슨 일이 있어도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되는 기회의 매수 타점이라는 거예요. 실제로 이러한 철저한 근거와 분석을 통해 지난 한 달간 타점 잡아드리면서 누적 360% 수익률 챙겨드렸는데요. 4월에도 마찬가지로 급등 직전 코인들의 타점과 대응법들을 전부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아직도 혼자 어렵게 투자하시는 분들은 지금부터 제가 잡아드리는 종목들만 따라오세요. 제가 항상 늘 말씀드리지만 100% 무료로 운영하고 있으니까 언제든 편안하게 들어오셔서 실제로 이러한 수익이 나는지 안 나는지 팩트체크부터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캣 인 어 독스월드 코인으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